투블럭 가름마 아이롱펌입니다. 아이롱을 자주 하시는 단골 고객님, 워낙 직모여서 손질하기 어렵고 옆머리가 뻗쳐서 스타일이 쉽게 만들 수 없어 아이롱을 꾸준히 하시네요. 투블럭 커트 시술 후 가름마 스타일로 디자인하였습니다. 아이롱은 드라이한 듯 스타일이 연출되어서 고객님께서 손질하기 좋은 펌입니다. 두피 손상도 없고 컬 유지력도 최고인 아이롱펌. 손질이 어려워 하신다면 아이롱펌으로 시술 받아보세요. 외출할 때 손쉽게 스타일을 만들 수 있습니다. 항상 노력하는 머리꾼이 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